Lonely 로리로리신의 강림 방범벨을 울리면 그걸로 엔딩. 이 노랜 당신을 위한 레퀴엠이죠. 하나 둘 건드리면 체포 감옥에서 감옥. 하나 둘 셋 넷. 죄송합니다. 어? 목소리가 작아서 안 들리는걸? 숙성 로리신의 레퀴엠. 어른이 돼도 너 같은 놈에게 사랑받기 싫어. 흙탕물에다 입을 씻어버려. 법정에서 보자. 자, 경찰 아저씨 잡아가 주세요. 할 줄 아는 건 망상밖에 없어. 불쌍해 너란 사람. 이러는 거 부모님이 알면 뭐라 하실까? 아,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러리러리 신의 강림 진짜 위험한 녀석들을 조심. 제정신 아니라면 얼른 눈앞에서 사라져줘. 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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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의 강림 방범벨을 울리면 그걸로 엔딩. 너무나 상냥하고 또 멋있는 오라버니는 낙원 속으로 이만 좋은 꿈 꿔요. 봐봐, 세상엔 이렇게 기분 나쁜 사람들이 판을 친다니까요. 전부 공개 처형해버릴게요. 건드리면 체포 감옥에서 감옥. 하나 둘 셋 넷. 죄송합니다. 어? 목소리가 작아서 안 들리는걸? 숙성 로리신의 레퀴엠. 자, 감옥에 계신 여러분, 교도소 팬미팅을 시작할게요. 그 썩어 빠진 귓구녕을 깨끗하게 닦으시고 집중해서 잘 들어주세요. 허접, 기분 나빠, 시끄러워, 좀 닥쳐주지 않을래? 극혐, 개불쌍, 구려, 약해, 꼴불견이야. 답도 없으신 오빠들 언니들, 갱생 불가능 쓰레기터미들, 국번 없이 전화로 112 고유결제를 발동해서 숙성 더레 빔. 한 번 더 더레 빔. 아직이야. 더레 빔.
분노의 날, 성스러운 인터넷에 피의 비가 쏟아지던 날, 어리석은 로리콘을 골수까지 정화시키는 한 줄기의 빛. 그것이 더레빔인 것이니라.
더레는 모든 것을 용서합니다. 이 세상의 추악함을 하나로 모아 모아 그려보자. 새하얗던 캔버스가 더럽혀져서 울고 있어. 런리 뒤를 돌아본 소녀는 슬며시 손을 잡고는 낙원 따위는 없다고 했어. 멋쟁이 친구들 모두에게 너희들이 몰두하고 있는 허무에는 무슨 의미가 있어? 저기 알려줘. 더레는 하나도 모르겠으니까. 러리러리 신의 강림, 웃는 얼굴로 잘 가요 바이바이. 마침표는 기꺼이 제 손으로 찍어드릴게요. Lonely 러리러리 신의 강림, 방범벨을 울리면 그걸로 엔딩. 너무나 상냥하고 또 멋있는 오라버니는 낙원 속으로 이만 좋은 꿈 꿔요. 이 노랜 당신을 위한 레퀴엠이죠. 하나 둘 건드리면 체포, 감옥에서 감옥. 하나 둘 셋 넷. 허? 목소리가 작아서 안 들리는걸? 숙성 로리신의 레퀴엠.
진짜 기분 나빠.